약간 내 스타일.
그런 거
여기다 불을 붙여가지고 불 붙이면은 그냥 거의 한 번에 꺼지거든? 약간 이렇게? 그 연기를 만든 거야.
아니,
오!
자리 없으신 분들 여기 의자 있거든요. 여기 가서 앉으세요. 편하게 앉아주세요. 여기 의자 편하게 가세요. 여기 먼 곳에서 오셨잖아요? 아니, 먼 곳에서 서울에서까지 이렇게 와주셨는데 뭐 기대하고 오셨어요? 예술적인 거 기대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? 예술적인 거 해드려야죠. 예술가니까. 그럼 뭘 알아요? 아, 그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? 다 하는데 토마토를 못 먹는 거예요. 다 먹는데. 해보세요. 그냥 빼놓고. 근데 여기 와서 오늘이 11주차예요. 11번째 만나는데 상상해보세요. 살려달라고 말해보세요. 나 좀 잡아달라고 말해보세요. 몸 좀 생각해보세요. 빨간 루프 빌라에서 죽은 지 20일 만에 발견되어서 진짜 괜찮아. 나 이제 진짜 괜찮아졌어. 8년 전 일이니까. 나 이제 진짜 괜찮아.
어디에서 찍어도 더러워가지고 찍을 수가 없네.
제가 아직 독일에서 1년밖에 안 살긴 했지만 좋은 토너를 못 찾았어요. 좋은 토너랑 스킨을 못 찾아가지고 맨날 이렇게 스킨 패드를 챙겨가요. 지금 여기도 메디힐 거 엄청 많이 리필까지 챙겼는데 제가 이렇게 토너를 살까 패드를 살까 많이 고민해가지고 무게까지 재봤거든요. <laughs> 근데 확실히 패드가 좀 더 가벼워가지고 패드를 더 많이 가져가긴 하는데 앞으로는 또 독일에서 좋은 토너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약간 토너 위주, 아니 패드 위주로 가져갈 것 같아요. 여기 다 패드고 크림이고 클렌징 오일, 파우더 클렌저 다 화장품 위주여가지고 이제 좀 독일에서 좋은 걸 찾아야 되지 않을까. 네, 다이소에서 이거 샀거든요. 유튜브에서 릴스 본 건데 저희가 노트북이나 랩탑이랑 아이패드가 각자 하나씩 있고 또 크리스는 노트북이 두 개여가지고 뭔가 전자기기를 이렇게 펼쳐놓으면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꽂아놓으려고 이걸 가져갈 겁니다. 근데 이건 조금 무거워서 아마 수화물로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이 정도 오늘 담으면은 그래도 벌써 꽉 찼어요. 절반이 거의. 적당히 챙겨가고 내년에도 오면 되니까. 이래도 또 맨날 부족해. 일단 이 정도로 만족을 하고 자야겠어요.
맛있겠다.
음.
유튜브 막 한다고 하면은 카메라 켜놓고 밥 먹거나 얘기하면은 약간 녹음될까 봐 어떻게 말해. 아, 제가 설거지해서 빨리 나가셔야 돼요. 또 이러는 거야.
왜?
진짜.
아, 날씨가
음, 원조 칡냉면.
별미.
별미.
야, 약간 쫀득쫀득한데? 크림이? 빵을 찍고 있어.
이거 봐.
귀여워.
뭔가 귀엽게 붙어있어. 그치? 되게 뿅 붙어있어. 장식처럼. 어, 해보다가 보니까 눈이 이상하다.
이집? 맨날 훠궈집 가서 뭐 배 터지게 먹고.
아니, <laughs> 거기가 너무 맛있긴 했어.
아, 맞아. 근데 훠궈를 그렇게 자주 먹으러 간 우리밖에 없었을걸?
부평까지 안 갔어.
아니, 근데 거기가 진짜 싸고 무한리필 그런 데 없어.
맞아. 야, 진짜 맛집이었어, 거기.
맞아, 맞아.
아, 아직 있나?
맞아, 약간 무한리필 아닌 퀄리티인데 무한리필이었어.
어, 그니까.
맞아.
음. 아, 맥주 너무 맛있는데?
그치? 너무 맛있어.
쭉 켈리 다들 맛없다 그랬는데.
응?
그러니까 난 맛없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맛있네?
에? 난 원래 처음 먹자마자 맛있던데?
아, 진짜?
진짜? 이게 어.
한 병 더 시킬까? 다 주자.
소맥하면 별로고 그냥 마시는 게 훨씬 맛있어.
음.
그 켈리 한 병 더 주세요.
너 더 줘?
왜 너무 넘쳐?